할렐루야! 여러분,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사도행전 12장에서 초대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핍박이 다시 시작되었어요. 오늘 1절 말씀은 이때를 헤롯 왕 때라 했는데, 이때 헤롯 왕은 예수님 탄생 때의 헤롯 대왕이 아니라 그의 손자 헤롯 아그립바를 지칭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11절의 말씀입니다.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. 아멘. 야고보 사도의 순교 후 베드로 사도의 고난도 계속되었어요. 그도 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때 깜빡 잠이 들었을 때에 천사가 그를 깨워서 옥에서 탈출하게 하신 사건이 오늘 말씀이죠. 그렇게 천사가 깨워서 옥에서 탈출했는데 정작 베드로는 이 상황을 환상이라 생각했다는 거죠. 그가 이것이 환상이 아니라는 것을 언제 알게 되었습니까? 11절에 이에 이렇게 되어 있죠. 10절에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. 옥을 탈출해서 거리로 나오고 그리고 천사가 떠났을 때 그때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었다는 거죠. 그리고선 베드로의 고백이 오늘 11절 말씀입니다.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. 여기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라는 것은 유대 백성들의 예측, 음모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가 천사가 그를 도와줄 때는 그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알지 못하고 있다가 천사가 떠나고 난 뒤에 알게 되었다는 거죠. 여러분이 그렇죠. 주님이 나를 위험 가운데 보호해 주실 때 막상 그때는 알지 못하고는 그걸 지나고 나서야 정말 주님이 나를 그때 도와주셨구나, 보호해 주셨구나, 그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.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선택받은 베드로, 또 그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고통 가운데 또 박해 가운데 핍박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 주셨다는 거죠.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때론 삶의 위기를 겪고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하는 거예요.
중요한 거는 막상 그 순간에 내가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. 그러나 내가 알지 못한다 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게 아닌 거죠. 여러분, 내가 알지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돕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. 오늘 주님의 이 도우심 가운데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때론 내가 느껴지지 못할 때 있어요. 내가 모를 때 있어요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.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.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도우심은 또 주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보호하심은 늘 항상 우리 곁에 있음을 고백합니다. 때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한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. 아멘.